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제 새롭게 출시된 던전 이엑스 쓰리 난이도 녹용의 해령의 공략 파티에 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갑자기 어려운 난이도의 던전이 출시되어서 많은 분들이 고통을 받으셨을 거라고 예상하는데요. 어느 정도의 캐릭풀과 육성만 되어 있다면 이 영상이 클리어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바로 가시죠. 먼저 클리어 파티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 던전 녹용의 해령에 대한 주의사항을 몇 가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이 던전의 보스 공략은 적어도 백오십 레벨 이상 되는 유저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보스 레벨이 이백오십인데다가 체력도 삼천오백만입니다. 야루 원펀팟이 있다고 해도 굉장히 힘들고 조건 맞추기도 까다롭죠. 기본적으로 현 시점에서는 고인물들도 세 파티 정도는 꼬라박습니다. 그러므로 아직 육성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그냥 사 층까지만 보상받고 보스는 깨지 않고 그냥 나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도 도끼의 암릉 보스 깨는 것보다 좋은 게 녹용의 해령은 프린세스 오브까지 드랍이 됩니다. 오브 파밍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메리트가 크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보스의 광폭 패턴을 야루로 씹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보스의 체력이 십 퍼센트 미만, 즉 삼백오십만 이하가 되면 보스가 광폭화를 하는데 이때부터 브레이크가 아예 걸리지 않게 되면서 정말로 단단해집니다. 진짜 딜이 너무 안 박혀요. 그러니까 마무리는 항상 야루 파티로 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보스가 광폭화를 해도 예열이 잘 된 야루가 있다면 삼백오십만 정도는 가볍게 깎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 이 녀석 limit가 없기 때문에 후반의 야루는 정말로 무섭습니다. 다만 딸피 남기고 클리어를 못해버린다면 이후 지옥을 경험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필수로 풀 티피로 임해야 하는 캐릭터들이 있다는 것. 어떤 캐릭이 있는지는 각 조합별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캐릭터들은 일 층에서 사 층 엔피씨들을 상대하는 구간에서 티피를 미리 채워놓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숙지하셨다면 이제 공략 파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 시점의 공략 파티로는 삼 파티 공략과 네 파티 공략이 있습니다. 세 파티는 육성 히오리와 육성 레이가 둘 다 필요하므로 여보 박아서 급발진한 분들을 위한 구성입니다. 네 파티는 육성 레이와 육성 히오리를 쓰지 않는 파티 구성입니다. 자, 둘 다 소개해드릴 테니까 갑시다. 일단 첫 번째 파티입니다. 무이미, 유오리, 터모, 할미미, 발주루. 이 중에서 무이미와 발주루는 티피를 채워놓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유오리, 터모, 할미미는 티피가 안 차 있어도 됩니다. 그러니 등반할 때는 셋 중에 하나를 빼버리고 그 자리에 수사렌을 넣어가시면 좋습니다. 일 층은 이렇게 클리어 해보도록 하죠.
熱くいくわ。飛んでビビらせて日和
발주루 티피가 조금 애매하게 덜 차긴 했습니다만 이만하면 목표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파티에서 패턴이 갈리는데 육성 히오리 레이가 있으신 분들은 유코로 육요리 지타 육레이 수오리를, 없으신 분들은 유코로 활속이 지타 수오리 육리노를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이 이 파티는 티피가 아무도 안 차있어도 괜찮습니다. 구성이 이렇게 된다는 것만 일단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층에서 주유를 할 것은 이 삼 파티입니다. 이 삼 파티는 육성 히오리 레이를 쓰신 분이라면 건너뛰셔도 됩니다. 구성은 이리야, 네네카, 유캬루, 스캬루, 유이인데 유이도 육성일 때 넣는 편성이니까 유이 대신에 미사토를 넣어주세요. 자, 이 조합으로 이 층에서 티피 주유를 할 텐데 리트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같이 보면서 얘기하시죠.
逃げ場はないわ。
이렇게 이리야가 퇴근해버리면 당연히 리트해야 합니다. 주유가 조금 딸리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도 수사렌을 한번 넣어가보죠. 유캬루 대신해서 수사렌을 넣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始めましょう。サマーブライトフォース。
그래도 죽었네요. 이럴 때는 원인 분석을 해야 합니다. 일단 일 배속으로 다시 들어가서 확인해 봅시다.
バカンス邪魔よ。サマーブライトフォース。気が愚か者。よっとな。
아, 이건 자해크리 때문에 죽는 게 아니고 네네카가 너무 아파서 죽는 거네요. 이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 탱커를 하나 넣어가야 합니다. 유코로를 실전에서 쓰기 때문에 유코로를 넣어갑시다.
ブレッシング。サマーブライトフォース。バーミリオンバイト。バーミリオンバイト。
자, 캬르 두 마리를 포기해버렸지만 어쨌든 이리아와 미사토의 티피를 채울 수 있는데 성공했습니다.
大変よくできました。
최악의 경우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파티는 야루팟의 주유를 해줄 건데요. 야루, 가스미, 루나, 마호, 할쿄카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루나는 티피가 안 차있어도 되기 때문에 루나를 빼고 수사렌을 넣고 등반해주세요.
初詣に行くわよ。サマーブライトフォース。ニューイヤーバースト。
이렇게 별 어려움 없이 삼 층을 클리어했습니다.
ハッピーハロウィン。
그러면 이제 사 층에서는 최종 점검을 합시다. 필수로 티피를 채워야 하는 무이미, 발주루, 이리야, 미사토, 야루, 가스미, 마호, 할켜카 등등의 아이들이 티피가 잘 차있는지 확인해 줍시다. 그게 다 됐다면 이제 나머지 애들을 데리고 적당히 티피를 채워주도록 합시다. 저는 유캬루도 채워놓고 싶으니까 유캬루를 넣은 물리팟으로 가보겠습니다.
ニューイヤーズブライト守りよ。
トリックオアトリック一緒に
자, 됐네요. 이제 준비는 됐습니다. 보스에게 꼬라박을 일만 남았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일 파티 무의미, 유효리, 터모, 할미미, 발주르를 해보겠습니다. 고! 시작하자마자 철루표 단검을 켜고 이 철루표 단검을 계속 유지하는 게 일 파티의 핵심입니다. 만약에 하다가 무의미가 죽는다면 크리티컬이 안 떴거나 발주르의 힐량이 부족한 겁니다. 여기선 가능하면 발주르를 오성으로 해주는 게 가장 안정적이에요. 쌍공이 올라가면 힐량도 올라가기 때문에 무의미가 훨씬 더 잘 버틸 수 있게 됩니다. 삼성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간혹 무의미가 죽는 경우가 있어서 리트 노가다를 좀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 파티는 기본적으로 풀 오토 진행 가능합니다. 딜량은 천백에서 천이백 정도 나오면 정상이에요. 천이백오십만 정도 깎았네요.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럼 이 파티 일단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목표해야 할 육성 히오리, 육성 레이팟을 한번 보시죠. 이 팟은 일 팟보다 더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티피도 이렇게 안 차 있어도 돼요. 그냥 풀 오토 눌려놓고 지켜보기만 해도 쭉쭉 잘 깝니다.
ニューイヤーズブラテンペストブレード。日和バーニングラスラッシュテンペスト。テンペストブレード。ニューイヤーズブライト。
자, 이런 식으로 일 파티는 기본적으로 풀 오토 진행 가능합니다. 딜량은 천백에서 천이백 정도 나오면 정상이에요. 천이백오십만 정도 깎았네요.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럼 이 파티 일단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목표해야 할 육성 히오리, 육성 레이팟을 한번 보시죠. 이 팟은 일 팟보다 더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티피도 이렇게 안 차 있어도 돼요. 그냥 풀 오토 눌려놓고 지켜보기만 해도 쭉쭉 잘 깝니다.
ニューイヤーズブラテンペストブレード。日和バーニングラスラッシュテンペスト。テンペストブレード。ニューイヤーズブライト。
자,
テンペストブレード。スラッシュテンペスト。やっちゃうよ。救急犬アラウンドシュート。やるじゃないか。切り裂くパワー爆発。非常にバテンペストブレード。勝利を照らします。ニューイヤーズブライト。ありがとう。
자, 이게 육성 레이와 육성 히오리를 넣은 팟입니다. 딱 봐도 녀석의 피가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는 게 보이죠? 이대로 나가면 최소 천만 정도는 더 깎여서 나머지 천이백, 천삼백 정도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야르로 마무리해주면 되겠죠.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현 시점에 육성 히오리 레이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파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유코로, 활속이, 지타, 수오리, 육성 리노로 말이죠. 고!
ニューイヤーズブライト。トリックオア救急犬アラウンドティッシュまとめてイコロナレイ。守りテンペストブレード。救急犬アラウンドシュート。トリックオアトリックニューイヤーズブライト。テンペストブレード止めてイコロナレイ。救急犬アラウンドトリックオアトリュート。テンペストブレード。救急犬アラウンドシュート。トリックオアトリックニューイヤーズブライト。まとめてイコロナレイ。テンペストブレード。守りをトリックオアトリック。救急犬アラウンドシュート。テンペストブレード。インディアン止めてイコロナレイ。守りを固めます。ニューイヤーズブライト。トリックオアトリック。救急犬アラウンドシュート。テンペストブレード。まとめてイコロナレイ。ニューイヤーズブ主様のおそばにいたいのに。もっと修行しなきゃ。
아, 역시 딜량이 딸려서 도중에 유니온 버스트 맞고 괴멸 엔딩 당했습니다. 딜량도 처참하네요. 개선해야 할 여지가 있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이대로 진행하죠. 그리고 나중에 육성 레이, 육성 히오리 파티로 자연스럽게 갈아타면 됩니다. 게다가 이 파티 꼬라박아서 이천만 정도 남았다면 딱 좋습니다. 다음은 삼 파티로 칠백만 까면 됩니다.
バーミリオンバイ ト。
아, 맞다. 유이가 아니라 미사토를 가져와야 하네.
유이는 육성을 만들고 나서 사용해주세요. 여기서는 미사토가 더 좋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미사토 티피가 애매하게 덜 쳐서 그냥 풀오토로 진행했는데, 만약 미사토 티피가 풀인 상황으로 시작하셨다면 바로 쓰지 마시고 한 오 초 정도 늦게 써서 이리아의 체력 관리를 잘 해주도록 합시다. 리세마라가 좀 필요할 겁니다. 이리아가 자의 쿨 있다고 퇴근해버리면 주저없이 포기하시고 다시 조정해 주십시오. 미사토는 오성이라도 상관없지만 삼성으로 내려두는 게 힐량이 빨리 돌아서 이리아가 잘 안 죽는데 도움이 됩니다. 삼성이라도 유버 한번 쓰면 체력이 어마어마하게 차기 때문에 괜찮아요.
頑張ります。バーミリオンバイト。もう一人のミラーミラー。一緒に頑張ります。バーミリオンバイト。もう一人のミラーミラー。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
아, 한 오 초 남기고 이리아가 퇴근해버렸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이대로 하겠습니다. 남은 피를 보니 한 천삼백만 남았을 것 같네요. 할 거 다 했으니까 만족합니다.
ごめんなさい。ダメだったわ。
세 파티를 꼬라박고 남은 피가 천이백에서 천삼백 정도면 딱 야루가 먹기 좋게 익은 라스 드래곤입니다. 갑시다. 야루는 사성 십사 랭 권장합니다. 마호는 육성 십이 랭, 할쿄카는 삼성 십사 랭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할쿄카가 좀 위태위태하긴 합니다만 삼성으로 해도 잡을 수는 있어요. 루나는 딱히 구애받는 랭크가 없는 것 같고 카스미는 일단 오성 십일 랭크로 해봤습니다. 여긴 기본적으로 야루 광클로 괜찮지만 처음에만 조금 만져줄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 들어가셨을 때 오토를 풀고 제일 먼저 카스미를 써주세요.
方面に行くわ よ。任せてくれたまえ。クリミナルプリズン。
그런 다음에 할쿄카까지 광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삼 배속 오토 켜서 야루 광클 해주시면 됩니다.
みんなで表ミルヘン。みんなで表ミルヘン。ニューイヤーバーハロウィンブルームランクリミナルプリズン。みんなで表ミルヘン。ファントムホール。ニューイヤーバーニューイヤーバーハロウィンブルームランクリミナルプリズン。ニューイヤーバーファントムホール。みんなでおもてなしルヘン。ハロウィンブルームランニューイヤーバーニューイヤーバーお年玉よ。ファントムホール。クリミナル。
아, 사십일 초에 유버 맞고 괴멸당해버렸네요. 카스미 유버가 좀 느린 것 같습니다. 안되겠네요. 삼성으로 해보겠습니다.
任せてくれたまえ。クリミナルプリズン。ハロウィンブルーニューイヤー。みんなでおもてなニューみんなでおもてなニューイヤーハロウィンブルームクリミナルプリズン。みんなでおもてなニューファントムホールニューイヤーニューイヤーハロウィンブルームクリミナルプリズンニューイヤーファントムホールみんなでおもてなニューハロウィンブルームニューイヤーみんなでおもてなニュークリミナルファントムホール
아, 삼성하니까 못 버티고 죽어버리네. 사성으로 해야겠습니다.
任せてくれたまえ。クリミナルプリズン。ハロウィンブルニューイヤーみんなでおもてなニューみんなでおもてなニューイヤーハロウィンブルームクリミナルプリズンみんなでおもてなニューファントムホールニューイヤーニューイヤーハロウィンブルームクリミナルプリズンニューイヤーファントムホールみんなでおもてなニューハロウィンブルームニューイヤーニューイヤー
좋네요. 대충 사십칠 초쯤에 정유버가 날아오면 성공입니다. 여기서 유버를 맞아도 이십이 필드가 다 막아주기 때문에 체력은 안 깎이고 티피만 칩니다. 이렇게 되면 성공입니다. 광폭화를 했지만 뉴이어 버스트 한 방이면 바로 정리되어 버리죠.
うち らの連 携よかったんじゃない？
잘 예열된 야루에게 limit도 없는 보스 체력 삼백오십만 까는 건 일도 아닙니다.
連携 の解説書を読んでおい てよかったよ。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육성 히오리 레이가 있으면 삼 트, 없어도 사 트면 정리되니까 참 쉽죠? 자, 클리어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사리뿌는 물러갑니다. 그럼 뿌바!